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온다, 온다. 아, 미친, 왜 와? 아, 왜 와요? 안녕하세요, 쌈이에요. 오늘 해볼 게임은 The boba Tea Shop. 대충 카페! 뭐야, 카페에서 알바하는 <laughs> 게임이더라고요. 가보도록 하자. 뭐야, boba teashop Grand Opening. 5년 동안 돈을 모은 끝에 드디어 나만의 버블티 가게를 열 만큼 충분한 돈을 모았어요. 이게 바로 그 순간. 그동안 힘들었던 직장 생활이 결국 버블티와 꿈으로 보답받는 순간이죠. 하지만 이 모든 흥분 속에서도 긴장이 풀리지 않아요. 이곳에 모든 걸 걸었어요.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1일차. 고객과 대화하여 주문을 받다. 고객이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이 밤에 선글라스를 끼고 계셔? 앞이 보이나? 여기 주변에 버블티 가게가 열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저는 버블 밀크티 하나 주세요. 버블 밀크티? 어떻게 만들지? 감사합니다. 돈 주셨다. 야, 이게 8달러나 해? 미쳤네? 계속해서 고객을 응대하다. 일부 고객 특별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주의 깊게 듣고 주문을 틀리지 않게 하세요. 고객. 무슨 <laughs> 그래. 외모로 판단하지 말자. 이 음료들에 대해 왜 그렇게 떠들고 있는 거지? 그냥 타피오카가 들어간 밀크티, 즉 버블티 아니에요? 이 음료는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얘가 젊을 수도 있잖아. 아, 둘 중에 하나. 젊은 사람들. 그럼 버블 밀크티 하나는 아들에게, 홍차 하나는 저에게 주세요. 잘 모르겠네요. 그 쫄깃한 것들이 믿음이 안 가요. 맛있긴 해. 저도 카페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알바를 했었는데 저희 카페는 저 포장 용기가 저 실러로 안 했어요. 포장을. 직접 손으로 그 뭐 씌우고 거기 컵 씌우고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도 되는구나. 좋아요. 손님 다 나왔습니다. 허, 이게 진짜 맛있어야 할 텐데. 의심되면 시키지 마시던가. 11달러. 홍차는 3달러밖에 안 하네요. 가성비구만. 꼬마가 왔잖아. 엄마는 없니? 혼자 왔어? 와, 버블티 가게다. 언니, 버블... 나 여자였어? 언니, 버블이 들어간 신선한 우유 하나 주세요. 버블이 들어간 신선한 우유. 꼬마야. 맛있게 먹으렴. 감사합니다. 메뉴에 딸기 버블도 추가해야 돼요. 그거 대박 팔릴 거예요. 그래? 그러기 싫은데? 메뉴를 확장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일 수 있겠네요. 닫고 나서 좀 조사해볼게요. 하루 23달러 벌었는데 이제 닫는다고? 아니지? 잘생긴 것 같은데? 얘가 범인이다. 와, 이렇게 예쁜 여자분이 카운터에 있을 줄은 몰랐는데요? 당신처럼 달콤한 버블만 들어있다면 어떤 음료든 괜찮아요. 그럼 비싼 거 주자. 더블 버블이 최대구나. 이걸 이러면 비싸겠죠? 만들 줄 아는 거 중에 제일 비싼 음료. 커스텀 메이드입니다.
어때요? 고마워요. 그리고 진짜 귀여우시네요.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죄송해요. 아이고, 그래도 노력한 건데 어쩔 수 없죠. 여기 팁 좀 더 드릴게요. 13달러? 씨! 아, 아니 잠깐만. 음료 한 잔에 23달러를 쓴다고? 야, 이거는 뭐야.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가게 청소하고 내일 준비해야겠어요. 오케이. 일단 close로. 와! 뭐야, 예쁜데? 아, 정말 죄송해요. 놀라게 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닫으려고 하는 걸 봤는데 급히 들어와야 했어요. 괜찮아요. 카운터로 오세요. 주문 받을게요. 막잔 팔아야지. 저는 알바였으니까 마지막 손님이 오는 걸 굉장히 싫어했겠지만 사장이니까 나는 지금. 막잔 팔아야지. 버블 밀크티에 퍼 추가. 아니, 그 약간 알바하다 보면 뭔가 마감 시간에 오시는 분들이 있어. 자꾸 머신 마감하면 오시고. 자, 맛있게 드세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감사해요. 팁 줘. 새끼가 팁을 안 줘? 닫아. 그렇지. 자, 가보자. 1차. 메뉴에 커피 시리즈를 추가했어요. 이건 일벌레들을 깨워주기에 딱일 거예요. 그리고 그 어린 여자의 제안 덕분에 딸기도 추가했어요. 새로운 음료로 손님들을 감탄하게 만들 시간이네요. 새로운 음료 레시피는 직원 휴게실에 화이트보드에 적어두었어요. 그렇구나. 들어가자. 아! <laughs> 머리 박았네? 그 일하던 아저 오셨네. 맛있었나봐. 커피 음료를 메뉴에 추가했구나. 버블 밀크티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뭐 어쨌든 손이 좀 가는 걸 하잖아요. 고마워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건물 전기 회선 정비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가끔 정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되는데? 나 불 꺼지면 안 되는데? 어우. 버블 밀크티를 굉장히 많이 드신 것 같은 분이 오셨다. 그죠? 버블 딸기 밀크티 2잔 주세요. 빨리 줘요. 하루 종일 운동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왜 이리 익숙한 기분이 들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여기서 탈진으로 죽을 뻔했잖아요. 역겨운 년. 죽었으면. 어우, 정전. 꼬마야. 엄마는 없니? 혼자 왔어 또? 와, 딸기를 메뉴에 추가했구나. 딸기가 들어간 음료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줘요. 비싼 걸로. 꼬마한테 비싼... Oh, shit? 어우, shit? 몰라, 비싼 거 팔자. 딸기가 들어간 아메리카노는 어떨까? 굉장히 좋은 생각이지 않아요? <laughs> 네가 아무거나 달라 했다. 딸기 아메리카노. <laughs> 개맛있겠누. 펄 추가. 펄 한 번 더 추가. 맛있게 먹으려? 특별한 음료란다.
자, 언니 전기요금 안 낸 거야? 헤헤, 전기세 보탰어. <laughs> 설마, 설마 팁 준 거야? <laughs> 귀엽네. 아, 근데 진짜 깜빡인 거 진짜 싫은데? 아이 꺼졌다. 아이 꺼졌다. 아, 그 손님인데? 아, 아니구나. 아니야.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구나. 귀신인 줄 알았어. 가기가 왜 이래? 전기 그럼 누가 떨어졌지 않아요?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 아무튼 딸기 밀크티 한 잔 주세요. 아니, 전기가 안 들어오는 게 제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그 꼬마는 커피 펄 들어가는데 딸기 추가한 커피를 마음에 들었나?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가네요. 이건 제가 주문한 게 아니에요. 좋아. 일 잘해줘서 고마워요. 팁을 안 주시고 그런 말씀을 하시면 별로 감흥이 없어요, 손님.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만들어줘서 팁 좀 드릴게요. 8달러. 아니, 음료가 7달러인데 팁이 8달러야. 또 달려오는 거 아니야? 오늘은 안 달려오네요. 가게 청소하거나 근무 종료하기. 아무래도 귀찮으니까 근무를 종료해봅시다. 어? 진짜 그냥 나가지네? 3일차. 또 뭐가 추가됐어? 메뉴에 초콜릿 시리즈를 추가했어요. 이제 고객들이 더 다양한 음료를 고를 수 있겠네요. 그래, 근데 이 정도는 있어야지, 카페. 지금도 너무 적어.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다. 머리 한번 박아주고. <laughs> 비 내리네요. 아, 근데 카페 알바할 때 그 메뉴들 다 어떻게 외웠지? 수십 가지인데? 살려고 외웠겠죠? 안녕하세요. 버블 모카 한 잔 주세요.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버블 모카? 이게 드시고 싶었던 거죠? 좋아요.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런데 이 건물에서 뛰어내린 여자 이야기 들었어요? 스트레스로 인해 그런 일이 있었나봐요. 직장 생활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저도 알아요. 직장인은 이미지 관리도 중요하니까요. 이런 스트레스 적은 일하는 당신은 모르겠죠. 근데 진짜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요. 다 나름의 고충이 있는 거야. 싸가지 없게 어떻게 저렇게 말을 해. 너무하잖아. <laughs> 버블티 한 하루에 20개 먹을 것 같은 사람 왔네. 더블 버블 딸기 초콜릿 밀크 하나 주세요. 빨리요. 다음 라운드 뛰어야 되거든요. 뭐 하시는 분인데 그러지? 엄청 오래 걸렸네요. 그동안 한 바퀴 더 뛸 수 있었어요. 아니, 더 뛴다는 게 진짜 런이야, 아니면 뭔가를 하다에 뛰다야? 근데 뭔가 살 빼려고 뛰시는 거면 버블티를 드시면 안 되지 않을까? 칼로리가 엄청날 텐데? 어? 안녕 꼬마야. 혼자 왔니? 엄마 없니? 안녕하세요 언니. 어, 쉣. 야, 얘 여자야? 언니네 버블티 진짜 좋아요. 아빠 항상 사다 주세요. 그 공사장 그분이신가 보다. 야, 저 남자 어디가? 근데 오늘은 엄청 바빠서 제가 대신 왔어요. 버블 밀크티 하나랑 모카 하나 주세요. 부탁해요. 이거 버블 밀크티인가? 아, 까비.
어때? 고마워요, 언니. 맨날 아빠 기다리는 거 진짜 너무 지루해요. 엄마 없니? 엄마랑 같이 기다려. 아니, 남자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분명? 예쁜 누나다. 예쁜 누나다. 혹시 말차 음료는 없어요? 와, 이분 드실 줄 아시네. 나도 말차 음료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데. 아쉽네요. 저 진짜 말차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럼 버블 초콜릿 하나 주세요. 버블 초콜릿. 처음 만들어보네. 고마워요. 진심으로요. 메뉴에 말차 추가하면 저 매일 올게요. 예, 추가할게요. 딱 봐도 내일 추가돼 있겠지. 이제 곧 마감 시간이네요. 혹시 화장실에 아직 사람이 있는지 조사해봐야겠어요. 사람이 있는데? 헤이! 뭐야? 왜 없어? 아니, 안에 들어갔나? 우와! 아, 이 새끼 뭐야? 왜? 손님, 곧 마감 시간입니다. 주문하실 건가요? 우와! 여자 화장실인데? 점점점. 요즘 자꾸 뭔가 이상하게 보여요. 일찍 퇴근하고 전문가한테 상담 받아야겠어요. 아무도 없는데? 아, 씨. 뭐 나오는 거 아니야, 또? 근무 종료해. 무서우니까. 뭔 청소야. 음료나 맛있으면 됐지. 요즘 좀 이상해요. 아마 스트레스 때문이겠죠? 심리상담 받아봤어요. 괜찮다고 하셨어요. 전부 머릿속 문제래요. 하지만 지금 멈출 수는 없어요. 새 메뉴 덕분에 장사도 잘 되고 있고 계속 이어가야 하니까요. 말차 가루 생겼네? 오렌지 같은 거라? 전화 왔다. 여보세요. 혹시 리사 씨 되시나요? 상담해드린 심리상담사 아만다입니다. 어제 무언가가 보인다고 하셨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게 보일 때는 잠시 시선을 돌리고 몇 초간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대부분 그걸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조기 퇴근하고 푹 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였구만. 처음 오시는 분이네? 어? 드웨인 존슨? 아메리카노 2잔, 라떼 하나, 모카 하나 주세요. 그리고 그 버블 같은 거 넣지 마요. 여기 버블티 가게인데 그래도. 너무하다. 4잔 빠르게 완성했죠? 좋아, 다 있네요. 가족이랑 장거리 운전 중이거든요. 다들 안 졸게 해야 돼요. 잘 있어요, 지질이. 찌질이? 많이 시켰으니까 뭐 날 조금 흉 봐도 넘어갑시다. 돈 잘 주면 그만이지. 또 처음 보시는 분이네? 안녕하세요. 버블 말차 라떼 하나. 색깔이 너무 먹으면 안 될 것처럼 생겼지 않나? 약간 수박바 같다. 괜찮네, 예쁘네. 여기요. 회사를 운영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며칠 전에는 직원 중 한 명이 자기 책임을 내팽개쳤어요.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그걸 이제 제가 치워야 하네요. 그녀와는 달리 나는 그냥 떠날 수 있는 여유 따위 없어요. 수백 명이 저를 믿고 가족을 부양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금방 대체할 사람을 찾았어요. 죄송해요. 괜히 이상한 하소연을 했네요. 여기요, 수고비라고 생각하세요. $50? 50달러나 준다고? 근데 방금 그 여자가 이 사람이 뛰어내린 여자가 있었다 했잖아요. 그 회사의 사장이고 방금 뒤에 이상하게 걸어 들어온 여자가 그 회사 직원이었던 것 같은데, 자살한? 이쁜 누나다. 이쁜 누나 오셨네요. 말차를 추가했네요. 대박. 버블 딸기 말차 밀크티 하나 주세요. 네. 좋아. 오! 아, 잠깐 쳐다보면 안 되나? 여기요. 감사합니다. 자, 이건 수고비예요. 5달러 팁! 아니, 근데 있잖아요. 왜 나한테 이러는 거야? 내가 죽였어? 내가 민 거야? 내가 밀었냐? 꼬마야, 또 혼자 왔어? 딸기 들어간 음료 아무거나 다시 만들어주세요. 제일 비싸게 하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어때? 언니, 또 고마워요. 수고비 조금 드릴게요. 야, 얘는 어린애가 뭔데 자꾸 팁을 주냐? 음료 한 잔에 방금 26달러 쓴 거 아니에요? 오이씨, 부잔데? 26달러? 난 절대, 절대 못 써. 어떻게 음료 한 잔에 26달러를 쓰냐? 가게 간판을 닫힘으로 뒤집다. 야, 이건 핏자국 아니야? 5일차. 왜 어둡지? 요즘 나 자신 같지 않은 기분이에요. 아마 스트레스거나 잠을 충분히 못 자서 그런 걸지도요. 그래도 가게는 운영해야 하고 손님들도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냥 한 잔씩 계속 나아갈 수밖에요. 아, 무섭다. 잠깐만. 아니, 불이 오늘따라 좀 어둡지 않나? 내가 직접 밝기를 좀 올릴까? 응? 아, 너무 무섭잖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전기가 왜 이렇게 어두워요? 버블 밀크티 하나랑 버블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그래요, 전에는 버블 못 믿겠다고 했던 거 알아요. 아들이 먹어보라고 계속 권해서요. 하지만 뭐든 첫 경험은 있는 거죠. 와, 전만 뭐? 에? 여자야? 아, 뭐냐고. 근데 왜 내 가게에서 이래? 아, 저 진짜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 영끌해가지고 막, 아니 이거 나 이거 망하면 안 되는데. 고마워요. 이 빌어먹을 것들이 날 질식시키면 귀신이 돼서 찾아올 거예요. 귀신이 돼서 찾아와서 저 여자분이랑 다이다이 깨주면 좋겠다. 부디 죽어주셨으면 뒤지고. 아니 얘 뭔데? 아, 야, 방금 얘 나 쳐다봤어. 야, 고동이 점점 빨라지는데 안 봐야 되나 보다. 이렇게 하니까 좀 줄어드네, 그 맥박이. 언니, 녹차 한 잔만 주실래요? 엽. 언니야? 근데? 내가 이 사람보다 늙었어? 아니, 이 사람 늙어 보이는데? 아니, 잠깐만. 내 나이가 몇 살인 거야? 아니, 얘 안 가. 뭐야, 뭘 원하는 거야, 미친놈아.
남의 가게 와서 진상짓이야. 이곳의 음기가 너무 강하네요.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이쯤에서 나가는 게 좋겠어요. 저는요? 저는 못 나가잖아요. 우와! 아, 씨발. 네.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빨리요, 안 그러면. 아, 미친놈 아냐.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밀크티? 아, 나 죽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씨. 아, 진짜 제발. 아, 실러 이거 포장만 하면 돼요. 제발, 제발. 왜? 아, 미친 새끼. 아, 다 만들었는데. 아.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빨리요. 안 그러면.
빨리 나왔습니다.
고마워요.
돈도 주고 가시네. 1달러, 2달러, 6달러, 10달러, 18달러? 저 돈 많으세요, 귀신님? 님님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보건소에서 나온 위생
뭔 청소야. 음료나 마시으면 됐지.
점검관입니다. 가게의 청결 상태를 빠르게 확인해야 돼요. 이전 이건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손님 응대는 계속하셔도 돼요. 저는 없는 셈 치세요. 나 청소 안 했는데? 어떡하지? 괜찮을까요? 아, 어땠어요, 점검은? 가게를 점검했는데 oh shit, 위생 상태가 매우 불량합니다. 보건부의 청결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요. 어쩔 수 없이 100달러의 벌금을 부과해야겠어요. 다음엔 꼭 가게를 철저히 청소해주세요. 야, 얘 사기꾼 아니야? 몸이 너무 안 좋아. 곧 사무실 나가야겠어. 아니 근데 오늘 오셨잖아요, 점검하러? 아니 금방 안 올 거 아니야. 그냥 나가. 청소? 불량? 어쩌라고. 그냥 나가. <laughs> 6일차? 내가 봤을 때 이거 7일차까지예요. 그 안에 안 와. 매일매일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야. 내가 보는 것들 어떤 때는 있고 어떤 때는 없어. 이제 뭐가 진짜인지조차 모르겠어. 하지만 이 가게는 내 꿈이야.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많은 걸 희생했어. 그러니까 난 웃고 손님을 응대하고 계속 나아갈 거야. 이거 뭔가 나도 자살하겠는데 결국? 아, 야, 너무 어둡다. 너무 어둡다. 어, 뭐야. 아, 전기세 진짜 안 냈어. 왜 이래. 누군지조차 안 보여. 야, 인생 최고의 로드 트립을 다녀왔어. 그런데 넌 여전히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네? 찌찌, 한심해라. 말차 라떼 하나랑 스트로베리 모카 하나 줘. 말을 싸가지 없게 하냐? 원래 그랬나? 아, 이 새끼 뭐야. 눈에서 빛도 나오잖아. 아니, 쟤는 왜 저러냐, 근데? 진짜 내 가게에서? 내가 밀었나? 좋아, 지시에 따르는 건 잘하네. 패배자도 배울 수 있다는 거군. 근데 이게 알바면 모르겠는데. 나! 아, 왜요? 아, 뭐 주문 받을 거야? 아, 왜 늘어나? 아, 정신력 딸려, 씨. 손님이네? 누나, 보바 말차 밀크티 빨리 해줘. 중요한 업무로 돌아가야 해. 보바 말차 밀크티. 아, 쟤네가 뭘 만들어 달라. 아! 아, 씨.
아, 미친놈. 오케이, 됐어. 뭐 수고했네. 몇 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왜 깜빡이냐? 어! 숨어라! 아! 아, 씨발 뭐? 아, 왜? 아, 왜? 아, 왜? 하하하. 이거만 만들고, 예, 숨으면 됩니다. 꺼져 꺼져 꺼져! 아! 숨어라. 어! 왜? 아! 지금 숨는 거야? 아! 아! 아닌가? 숨었잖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온다 온다. 아, 미친, 왜 와? 아, 왜 와요? 눈 마주쳤다. 안녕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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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나가도 돼요? 귀신이 부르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이 벨 10분 동안 누르고 있었다고. 모두 너 끝날 때까지 한가하게 기다려줄 거라 생각하지 마. 딴 카페 가서 마시고 돌아올 수 있었어. 손님을 이렇게 대하는 거야? 이래서 손님이 없는 거지. 카운터를 그렇게 비워두면 안 되지. 누가 들어가서 물건이라도 훔쳤으면 어쩔 뻔했어. 솔직히 네가 여기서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야, 너 때문에 내가 귀신 보이는 거 아니야? 스트레스 받아서? 아닌가? 젠장, 나 진짜 화장실 급해. 여기서 음료 하나 사고 화장실 써야지. 뭐야, 내가 손님 입장인 거야? 좋아. 안녕하세요. 계세요? 이게 나야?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보자, 뭐가 비싸냐. 보바 초코 우유, 보바 딸기 밀크티가 비싸겠다. 주문이 이게 전부인가요? 아, 네. 기다리는 동안 혹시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직원 전용입니다. 그런 거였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바 딸기 밀크티 금방 나옵니다. 아니, 뭐 싸가지 없게. 직원 전용 화장실? 말도 안 돼. 그녀가 음료 만드는 동안 몰래 들어가야지. 그래, 이게 정상이야. 남자 화장실 심지어 막혀있네? 와! 씨! 뭐야? 야, 이거 나도 죽겠다. 누가 이런 짓을. 당장 나가서 경찰부터 불러야겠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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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이게 뭐지? 뭐야? 분명 말했죠. 화장실은 직원 전용이에요. 아니, 근데 아무도 안 들어요. 날 실패자처럼 쳐다보면서. 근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와. 그 눈으로 쳐다보고 판단하고. 이 가게는 내 피난처야. 내 작은 세계. 그러니 날 방해하게 둘 순 없어. 너도 그녀도 그림자들도.
나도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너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오, 끔찍하게 생겼어. 아, 처음에 지켜보던 여자가 나였구나. 네가 내 보바를 못 마신다니 <laughs> 안타깝네. 뭐야? 어? 뭐야? The boba teashop. 아마도 그 여기 사장님, 그러니까 이 캐릭터가 아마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 게 맞나봐요. 6일차까지는, 6일차에 그 귀신들이 나왔었잖아요. 6일차 이후 그 뚱뚱한 손님을 죽인 거고, 귀신들도 진짜 귀신이 아니라 스트레스 때문에, 정신병 때문에 보인 게 맞나 봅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요까지.